안녕하세요. <laughs> 네, 오늘은요 마크 어, 이인용 멀티플레이 한번 해볼 건데요. 옆에 있는 건 저희 아, 뭐냐 아는 언니, 예, 언니인데요.
건이라니.
음, 같이 놀려고 만났어요. 음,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멀티플레이를 해야 돼서 이 언니를 한번 불러봤어요. 지난번에 마크 뭐냐 야생편은 음, 야생편은 좀 내가 모르고 지워버려가지고 안 되고, 어, 자 이제 이거 읽어볼게요. 스크립트는 블럭 파, 스크립트 블럭 파괴 금지, 부술 때, 부수라고 할 때만 보시시고, 이인용 탈출맵, 코스 이탈 금지, 게임 규칙. 이 두 명에서 탈출맵을 플레이하는데 구간을 하나씩 깨, 깨거나 여기 있는 숨겨져 있는 포인트를 포인트로 승패를 결정하는 탈출맵이다. 다이아몬드 한 개에 십 포인트다. 단 결정섬에서 먼저 도착하는 플레이어가 에게는 육십 포인트가 주어진다. 엄청난 특권.
우후, 우후, 우후,
오호, 재밌겠는데? 이럴, 이렇게 해서 결정점에 두 명 플레이에 모두가 도착하면 십 포인트를 해서 승패를 결정한다. 주의사항은 탈출맵을 플레이하다가 죽어서 포인트를 떨어, 떨구게 되면 그 포인트 다시 죽은 곳에 가서 포인트를 먹으면 그 포인트는 인정되고 먹지 못한 포인트는 무효가 된다. 그리고 상대가 플레이어가 죽어서 클린 포인트 자신을 먹게 되면 그 사람에게 포인트가 인정된다.
헐.
그렇다고 상대방 플레이어, 플레이어를 죽이는 것은 금물이다. 아셨죠?
네.
음, 언니 이름, 이거 이름이 뭐였지 언니는? 그냥?
피라입니다.
어?
피라.
프라?
피라. 피라라고 적혀있잖아.
피자?
피라.
피라?
어, 피라니아.
음.
피라니아, 피라.
어, 각자 원하는 방에 하나씩 들어가 주세요. 그냥.
나 이 번 들어갈게.
나 원. 끝까지. 어, 이거 뭐, 점프맵이다!
아, 나 망했다. 나 대답 못하는데.
나도.
컴퓨터로밖에 못해.
아니, 욕은 쓰면 안 돼.
어?
여기 욕 쓰면 안 돼, 존나. 이거, 이런 말 쓰면 안 돼.
어. 네가 방금 썼어.
아니, 알려주라고. 아!
아!
어, 잠깐만요, 여러분. 어? 아니야, 됐어.
아, 안 써. 어차피. 내가 뭐 쓸 줄 아는 게 있나? 하하하. 아씨, 짜증 비켜.
뭡니까? 여러분, 이거는 말도 안 되는 그거 같지 않나요?
아니, 내가 처음에 이게 그게 고속 있는 줄 알았어.
첫 판부터 우리가 죽었어.
응.
어.
이거 근데 포인트 둘 다 못 먹을 것 같아.
왜냐면 우린 계속 죽을 것 같거든. 오, 됐다. 바이바이. 난 살았습니다. 안다! 빠싸! 다이아몬드 한 개가 언니 십 포인트라 했지?
응. 아, 제발, 제발 말, 말 시키지 마.
하나씩 십 포인트라 그랬지?
어.
아싸, 다섯 개.
나 못 들었어.
아!
아이씨. 나이스. 너 죽었지?
잠깐만. 안 돼. 나 오 포인트 잃었, 오십 포인트 잃었어. 어, 저기 있네. 가져오면 되지.
야, 뭐냐? <laughs> 그냥, 이거 점프.
아니, 이거 다시 다 잡으러 온 거지, 다이아.
아!
다이아 가지러 온 거지, 언니.
아니, 그게 아니고, 이거 점프 안 해. 아, 포인트를 모아야 되구나.
어, 포인트를 모아야 돼, 이거.
음, 이거 설치가 따위 없지? 알았어.
예, 여러분, 지금은 중요한 거니까. 아니다, 아니, 블럭을 캐서 올라가면 되겠구나.
저런.
자, 올라갈게요. 아, 점프는 아까 전에 깰 수 있었는데. 그렇잖아. 아, 진짜 아깝다.
나이스!
오 포인트, 십 포, 그럼 오십 포인트잖아. 오십 포인트. 다이아몬드 하나씩에 오십 포인트라지 않았나, 여러분? 어, 아니, 나 조회수가 몇 명 늘었어.
아!
조회수가 지금 곧 있으면 열 명이라 열 명 특, 뭐냐, 구독자 열 명 그거 이벤트 준비해야 돼.
아,
바쁘다, 바쁘.
나 왔다. 안 돼, 나 수박에 죽어. 어, 됐어.
나 이거 망했다. 왜?
다섯 개. 나 먼저 갈게.
이래. 그래, 먼저 가세요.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 상자 뭐야?
망할, 씨.
높은 곳에서 떨어졌다네. 뭐가 있, 있을 것 같은데.
어, 여기서 내려가야 돼?
여기 상자는 왜 있는 거야?
나도 깼음.
여기 상자는 왜 있는 거야?
이거 다 열어가지고 찾으라는 거 아닌가? 나도 십 포, 그러면은 백 포인트.
음, 웬 햇불?
잠깐만. 어머! 망할. 아!
응?
토치가 필요하는데, 여기 미로게임이잖아.
응.
미로게임 땅 파기 절대로 금지고, 주의, 어두워서 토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토치를 찾아야 돼.
찾았어. 근데 이거는 그게 뭐지?
이거는 근데 그건데 완전?
어, 찾았다. 어? 위로.
아니 그 뭐지? 아, 나 진짜 이거 뭐더라?
없어.
아, 씨, 말이 안 나오지.
어, 없어요, 여러분. 그럼 찾은 거예요. 어, 한번. 그냥 저는 무조건 오른쪽 길을 한번 가보자.
날개를.
뭐야, 되돌아왔어? 엄마.
아, 나 깜짝이야. 안 돼, 내 쪽으로 오지 마.
내가 나 아무 짓도 안 했단 말씀.
뭐야, 이 상자 못 여는 거야?
어? 아니, 못 열어, 이씨.
날개를 활짝 펴고 세상을 다
없어. 여러분, 이거 진짜 머리 아프다.
빛날 거야.
어.
어, 나 팔이 아파.
앉아서 해. 이거는 여러분 폰으로 찍는 거라. 아니, 도대체 어디야? 우리 길 잃었어. 어?
야, 이 맛있는 거 내가 다 챙겨가도 되는 거지?
아니?
어째서?
안 되지.
어째서?
안 되지. 내 거까지 있는데.
포인트잖아. 응?
왜 내 거까지 있는 건 생각을 안 하지?
아니, 그게 아니고 여기는 먼저 오는 사람이 그거라며. 아닌가? 야, 들어 나오지 마.
응.
이거 뭐야?
어?
이거 뭐야?
왔어?
어, 온지가 언젠데.
아이씨. 나도 뭐 간다. 이씨.
나이스.
에이씨. 너 나와, 이씨. 나와, 이씨. 나와, 이 주민들아.
비켜. 비켜! 제발 문 좀 열게.
뭐, 아이씨. 야, 해라. 포인트 없어.
날개로 활짝 펴고 세상을 다 이렇게 날 거야. 난 자유로운 나비야.
뭐야?
포인트래.
포인트 하나. 백십 포인트.
아, 그림자 빠졌어?
에라. 언니,
응?
어떻게 됐어?
이런.
페이크란데, 야, 바보야? 페이크, 뭔 페이크야?
없어?
응, 됐어.
여기 빠져나가야 돼. 어, 알겠다. 아닌데, 어떻게 빠져나가지?
Fake, fake, fake. 수금 및 없음, 꽝. 야, 근데,
어떻게 나가야 되지?
음, 제작진이 이상한 사람이야? 호, 호박을 부수세요.
어떻게 해야 돼? 어?
그런 거 없네.
아, 나 아까 죽여봤어. 책을 부셔볼까, 책을?
어?
책.
이거 부수면 안 된다. 자.
잠깐만. 어떻게 해야 되지?
야.
수상한 곳. 헉, 잠깐만, 여기 수상하다. 아싸. 잠깐만. 아싸. 아싸. 아싸, 이야.
아싸야. 나 먼저 간다.
나 포인트 얻음.
나도 포인트 얻음.
언니 어디 있어?
잘. 나 먼저 간다.
에라이.
야, 이거 햇, 햇불에 이게 안 설치돼 있는데 뭐지 이게?
아, 좀 알려줘라. 언니 좀 알려주면 안 돼?
어, 안 돼.
어디로 가야 돼?
알았어. 너 나와.
어디?
나와서 뒤로 와야 돼.
오씨. 아.
나는 자유.
아, 책을 부셔야 돼. 아, 이거 겁나 느려.
포인트 내가 다 먹는다. 나이스.
에라이. 에이씨, 못됐어.
왜 너가 못하는 것을.
이 언니랑 괜히 방송을 찍었나 보다, 여러분.
사람은 잘해야 하는 법.
에이.
승자가 이기나라. 이거 파는 거 아니야? 아니구나. 응, 상자가 이거 왜 팔대? 카트인데? 카트. 나이스 포인트. 잘해. 이거 뭐 퀴즈가 있을 거 아니야. 퀴즈가 없어 이거?
나 일단 잘래.
삼 분 십 분 일단 자자. 같이 자자. 어디로 갈겨?
난 그냥 막 찍어볼래. 일단은 포인트는 뭐 일단 여기다가 맡겨놓자. 아이씨.
상자 자기 거 열기 없기다.
어,
그래, 나 여기 있을, 여기 놔두고 있을게. 아니다, 나, 놔두면 안 될 것 같은데.
나 일단은 영 번부터 가봐야겠다.
나 여기 가봐야겠다. 난 여기부터 가봐야겠다.
어머, 여러분 십삼 분이네. 잠깐만. 나는 먼저 여러분 이따가 이 편에서 봐요. 빠이빠이.